덕쌤과학 암기 시리즈 그리스어입니다. 과학 수학을 하는 데 있어서 그리스어 외우지 않으면 은근히 발목을 많이 잡힙니다. 그래서 반드시 꼭 암기하셔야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빈칸이 보이는데요. 어떻게 잘 아시는 거죠? 맞습니다. 이 녀석은 바로 알파죠. 알파. 알파. 그 다음 오른쪽 걸 보시죠. 얘도 친숙할 겁니다. 이 아이는 바로 베타입니다. 베타. 베타. 천천히 일시정지하면서 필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가로입니다. 이 아이는 감마죠. 네 번째 가로 가겠습니다. 두 개 대문자, 소문자 두 개 다 잘 쓰는 녀석인데요. 이 아이는 델타 라고 쓰고 델타라고 읽습니다. 그 다음 음, 굳이 암기를 안 하셔도 되는 것은 제가 미리 쳐놨습니다. 엡실론, 제타, 이타가 있고요. 자, 그 다음 가로 번데기처럼 생긴 거, 요것도 많이 알고 계시죠? 세타입니다. 세타. 삼각함수 각도 또는 이제 물리 비탈면에서 많이 나오잖아요. 다음 이오타, 다음 K처럼 생긴 것이 요게 이거 카파입니다. 카파. 한 절반쯤 했나? 자, 이쯤에서 기분 전환으로 색깔 좀 바꿔보고요. 음, 그 다음에 소문자가 이제 주로 많이 쓰이는 거네요. 그 파동의 파장을 의미할 때 쓰는 그리스어인데요. 이 녀석은 람다. 람다. B는 묵음이야. 람다. 자, 다음 칸 뮤입니다. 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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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진동수 약어로 쓰는 거군요. 그 뉴. 요새는 요, 요 뉴보다는 어, frequency의 F를 따서 어, 진동수 약자를 더 많이 씁니다. 자이 써놨고, 오미크론, 코로나 델타, 여기 델타 바이러스 이후에 나왔던 게 오미크론 바이러스죠. 자, 이것이 전부 다 그리스어에서 따온 거예요. 자, 그 다음은 이제 수학에서 많이 쓰이는, 초등학생들도 알고 있는 파이가 되겠습니다. 파이 아시죠?
삼 점 일사 일오구이 나도 몰라, 뭐 이렇게 외우는 거죠. 자, 그 다음 콩나물 대가리처럼 생긴 것이 요게 바로 로우입니다. 로, 로. 전기저항, 음, 상수 할 때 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시그마가 나왔네요. 수학에서 이제 어떤 숫자들의 합할 때 시그마, 또 소문자는 확통에서도 쓰이고요. 시그마. 그 다음에 타우가 나왔네요. 타우, 타우, 웁실론. 그 다음에 이거 수학 공집합에서 많이 음, 보셨던 거죠. 파이입니다. 파이, 파이. 자, 그 다음에 카이가 있고 푸사이가 있고, 푸사이는 마치 그 저팔계가 쓰이는 삼지창처럼 생겼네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끝에 대문자로도 잘 쓰이고, 얘는 대문자, 응? 과학의 옴의 법칙에 쓰이고, 소문자 오메가, 예, 얘는 어, 수학, 허수 할 때 쓰는 그리스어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머리가 똘똘해지면 먹어야 되는 영양제, 무슨 쓰리죠? 네, 맞습니다. 오메가쓰리. 그래서 마지막은 음, 오메가가 되는 거죠. 자, 이상 이제 그리스어였습니다. 그래서 처음과 끝이다 라는 이제 그러한 어떤 호칭으로 알파부터 오메가까지, 그죠? 영어로 따지면은 A에서 Z까지, 그 다음에 시작이 있다면은 끝. 너의 시작은 미미하였으나 끝은 창대하리라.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안녕.